제 진료실과 제 포토 월을 보셨죠? 이제 제 방으로 안내할게요. 우선은 인테리어 끝날 때까지는 당분간은 뭐 회복실로 쓴다고 그렇게 말을 했던 것 같아요. 이제 인테리어 끝나기 전까지만 아마 그렇게 할 거고, 인테리어 끝나고 나면 제가 이제 테두리가 아직 색깔이 없잖아요. 지금 색깔이를 좀 멋있는 색깔로 넣을까 들어가 있는데 나중에는 제 방이 될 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시죠. 어? 왜 침대가 들어와 있냐? 이거 뭐야? 응? 왜 침대가 들어와 있지? 잠깐 쓰는 거 치고는 너무 많이 해놨네 이걸. 네, 어쨌든 뭐 인테리어 끝날 때까지만 우선 회복실로 쓴다고 했어요. 예. 저희가 치과의사 7명이 같이 일을 하는데 제 방만 따로 있어요. 왜냐면 제가 음악 듣는 걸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저는 또 이렇게 나만의 공간이 필요합니다. 안녕하세요. 여기는 함께 쓰는 원장실입니다. 예, 저희 원장실. 우선 인테리어 끝날 때까지는 지금 이 원장실을 함께 같이 쓰기로 했어요. 그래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완전 교무실이에요, 교무실. 그죠? 예. 각자 지금 다 열심히 하고 있죠. 네. 다들 제 음악의 세계를 좋아해. 내 음악 틀어놓으면 다들 엄청 좋아해요. 아, 근데 약간 타고난 DJ? 근데 사실 저는 타고난 DJ라고 불리는 이야기를 되게 싫어합니다. 왠 줄 알아요? 저는 DJ가 아니라 YS니까. <laughs> YS 영상!
음악도 완전 정업 스타일이에요.
음악도 너무 올드한 것만 들으셔서 너무 크게 틀으셔서 같이 있으면 정신이 없어요.
원장님들이 저랑 같이 사니까 이제 좋다고 저한테 선물을 줬습니다. 이게 함께 같은 방에서 지내니까 이렇게 선물도 주고 좋네요. 야, 내 거 스피커 누가 버렸어? 이런 씨.